GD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야 합니다. 지금 어떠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면 시작도 하지 않은 일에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믿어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인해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믿었던 계획에 차질이 생겨 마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하루빨리 계획을 세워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작은 일도 행동으로 옮겨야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에게 모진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다정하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직장운. 당신을 험담하는 사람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의치 마세요. 진실은 곧 밝혀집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일하셔야 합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도 도움을 주지만 상대방의 도움으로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던 금액을 받을 수 있으나 들어오는 돈만큼 새어나가는 돈도 생깁니다. 계획을 잘 세워 새는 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두 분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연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답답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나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잘 구슬려 일에 차질이 없도록 하세요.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0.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욱 좋은 길로 안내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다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금전운. 노력한 삶에는 보상이 따르게 됩니다. 계획대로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바쁘게 살아오느라 옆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잠깐 옆을 보세요. 가까운 곳에 당신을 지켜보는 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기존 연인들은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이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든든한 믿음직한 내 사람이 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의 범위가 커져서 더욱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주변 사람도 좋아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됩니다. 칭찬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6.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달콤한 제안으로 당신을 유혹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해보세요. 답이 나옵니다. 상황이 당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갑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금전운. 유흥비나 충동적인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형편에 맞게 쓸 줄 알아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를 더욱 신뢰하며 사랑이 깊어집니다. 마음의 솔직한 대화를 해보세요. 좋은 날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나와 성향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몸은 상대방을 원하지만 마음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 서로의 마음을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주변 사람의 서로 다른 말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취업을 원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계약이 성사될 수 있으나 어렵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살펴보며 신중히 계약하세요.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선택해야 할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한쪽도 놓치기 싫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선택이 어렵다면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좋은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헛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꼼꼼히 따져보세요. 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연애운. 혼란스럽지만 이제는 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현재 당신이 처한 상황도 잘 이해해주는 진실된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운. 고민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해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치열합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4. 절체카드가 나왔습니다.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당신은 정답을 알고 있지만 선뜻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까봐 두려워하지 마세요. 좋은 결과가 보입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수입과 지출이 발생합니다. 적당한 지출은 당신에게 스트레스를 날려줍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마음이 잘 맞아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두려움도 둘이 함께라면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대시해도 좋습니다. 상대방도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직장운. 서로 마음이 잘 맞는 동료로 인해 일이 잘 진행되어 갑니다. 하지만 사소한 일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해결책을 알고 있으니 상대방을 잘 이끌어 보세요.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서두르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합니다. 곧 당신의 목표대로 일이 잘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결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릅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서 활기차게 오늘을 맞이해보세요. 연애운. 당신은 연인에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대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그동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7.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바라던 것들이 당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당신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별탈 없이 무난히 보내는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시간을 귀하게 여기며 사세요. 금전운. 당신의 생각대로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은 걱정은 당신의 마음만 힘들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현실에 다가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오늘은 당신의 마음을 유리해주며 다독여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서로의 얘기를 들어주며 속마음을 얘기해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하지만 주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살펴보세요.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